까봐! 까봐 빨리!
여러분, 폭력은 아주 나쁜 거예요. 이거 뭐 어떻게 먹는 거야?
너도 서비스 먹잖아?
자, 내가 아주 맛있게 먹는 그걸 보여줄게.
음료수도 없어 보니까. 햇반은 있어.
노래 잘하는 친구 있으면 저한테 DM 주세요. 남자예요, 남자. 요즘에 남자가 없어가지고. 그거 안 줬어?
뭐야? 햇반 하나 돌릴까?
까는 거 안 줬어?
네? 햇반 하나 돌릴까?
응.
네 손잡고
남자 노래 잘하시는 분, 춤 잘 추시는 분 구합니다. 당신의 입속에 담아 꿈을 드립니다.
2분.
메뉴 떡볶이랑 김밥 등등.
함께 거니는
살 좀 빠졌나요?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all.
이거 그건데? 지하철에서. 지하철.
자선 냄비?
아니면 이거 검은 사제도. 아니 이거 뜯는 거 안 줬어?
그거는 손으로 뜨더라고. 이게 또.
그럴 리가. 아니 요즘에 살을 빼야 돼. 체지방이 너무 높아져가지고 야식을 많이 먹었더니, 그래서 야식을 안 먹고.
안 묻었습니다. 안 묻었습니다. 아, 방송 중단해봐. 나 이거 지금 8개. 아!
야야, 그러지 마. 어머. 여러분, 밤에 길거리에서 얘 보면 저한테 DM 주세요.
야, 대박이야.
뭐가 무섭다는 거지?
이거 치킨 쿠폰 <laughs> 왜 이렇게 많아?
야, 우리가 시켜 빨리.
BBQ.
야, 손
왜 이러는 거야?
사각사각 단무지? 예쁘게 먹는 한입 사각 단무지. 그리고 이거는 어머,
주방마말?
스팸 마리.
일단 잘 먹겠습니다.
저 지금 얼굴이 많이 부어가지고 모자를 좀 가릴게요. いただきます.
いただきます.
중국어로 돼.
뭐였죠?
몰라.
자. 뭐? 먹으라고?
아, กินข้าวกัน. 국물 떡볶이.
진짜 요즘에 거의 하루에 땀을 2리터씩 흘리는 것 같아.
원래는 1.9 1.9리터 흘렸는데 0.1리터.
태풍이 좀 빨리 왔으면 좋겠다. 사람들이 태풍 오면 안 된다 하는데 우리나라는 지금 태풍이 와야 돼.
야, 근데 이거 어떻게 먹지?
왠지 알아?
어디다 비빌까?
해볼까요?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럼 맛없어.
근데 너무 그럴 것 같아.
싱거워져. 여기다 비벼 먹어.
나.
태풍이 왜 와야 되냐면 우리나라가 지금 몇 년 동안 태풍 계속 비켜갔단 말이야. 그러니까 한 번 되게 세게 온단 말이에요. 매미처럼. 일본어 공부 안 해요 지금. 그냥 흘려듣는 거 하나 둘. 원래 공부를 하려고 했었는데.
อ่านภาษาไทยไม่ได้ไกลมาก.
아, 그리고 내가 한 달에 거의 밀면 먹으러 논현동에 3번? 4번은 가는 것 같은데
나 너무 부었어.
먹을 때마다 하는 생각이 있어. 빨리 차려야겠구나.
아, 원호 로드맵. <laughs> 너무한 거 아니야? 저는요, 그냥 잡일 담당합니다.
오너가 대표님이에요.
너 로또 샀냐?
맛있어, 일본어로.
오이시.
오이시.
혼돈이 오이시.
일단 밀면집을 찾아서 나만의 밀면을 만들어야 돼.
태국말로는 알라이. <laughs> 중국말로는 하우츠.
응? 진짜.
뭐라고? 나 뭐래?
상처받지 말래, 놀린 거래.
됐어요. 안 놀아.
내가 밀면을 차리면 자주 오시기. 난 거기서 붙어서 맨날 밀면만 먹고 있을 것 같으니까. 인정? 니는 니가 시간이 안 돼. 어머. 입에서 이빨이 빠져나왔네. 니가 시간이 안 되는 거면서 나한테 뭐라 했네.
이것도 유튜브 올라간단 말이야. <laughs> 최대한 추한 모습 자제해야 돼. 아니, 여러분들. 이 오빠가 추하게 나오면은 편집을 해서 올려주셔야 될 거 아니에요.
야, 조용히 해.
<laughs> 너무 막 올리시더라.
아니야, 마음껏 올리세요.
친구는 뭐라고?
왜 이렇게 일본어 잘하냐?
나 말고 내가.
쟤가 중국어랑 일본어 조금 하나?
일본어도
일본 그냥 야매인 것 같은데.
그냥 약간
<laughs>
얇은
너무 지식으로는 얕은 수준. 이 친구는 4개 국어예요, 4개 국어.
정확히 말하자면 5개국어인데 제가 정확히 할 수 있는 거는 ภาษาไทย, a little bit of English, 그리고 中文,
나는 English는 듣긴 한다?
한원.
말이 안 돼.
너 근데 영어가 제일 편하고 그 다음에 태국어?
만두.
뭐야.
아, 모바일 배그 하는 사람은 없나? 같이 할 사람.
그런 거 하지 마세요.
모바일 배그 세계적으로 다 같이 되잖아.
인생 낭비입니다. 롤 하세요, 롤.
아니, 롤 하면 원호가 안 돼.
제가 입이 비방용이라서.
모바일 배그 할 사람. 모바일 배그 할 사람.
모두 마무리나 하세요, 여러분 열심히.
조만간 내가 한번 같이 하자고 딱 3명 모으겠어, 스쿼드로. 딱 해가지고 이어폰 딱 끼고 지휘봉 딱 들고.
야, 근데 너 살 많이 빠지긴 빠졌나 봐. 여기가 지금 내가 엄청 부어서 그런가? 여기가 홀쭉해졌어.
아니야, 나 빠졌어. 내가 오늘 아침에 보고 딱 그랬어. 어? 갑자기 빠졌는데? 근데 어제 라이브러리에다가 2년 전만 해도
무슨 짓을 한 거야? 라이브러리?
복근 있었다고 얘기했더니 전부 다 복근이 어딨어? 이러는데.
나 근데 얼굴 너무 부어가지고 계속 그것밖에 안 보여.
그만 자, 그럼 오빠. 나 오늘 9시인가 8시에 일어났거든.
그만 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잔 건 몇 시간 안 돼.
빨리 내가, 아니 요즘에 진짜 남자가 없어서 지금 멤버를 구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맞아. 글렀어요, 저도 하더니.
진짜 막 내가 구하러 다녀.
어라? 어디 가셨어요?
원호도 같이.
어디 가셨는데요?
근데 뭐라 해야 되지? 할 말을 까먹었다. 남자가 없어. 우리가 회사에서 구하는 것보다 우리가 구하는 게 훨씬 나아서 우리가 돌아다니는데 사람이 없어, 사람이. 전부 다 유튜브 한다고 게임 한다고.
왜 이러는 거야. 이거 햇반 괜히 돌렸다.
제가 먹을게요.
그만 먹어. 살 빼.
자기 지금 이제 좀 빠졌다고 아주.
아, 좀 맵다. DM 보내주세요. 춤 잘하는 친구, 춤 노래 잘하는 친구. DM 보내주세요.
이거 뭔가?
누구야?
아, 또 돈.
주소?
부사장님 오셨어. 인사.
안녕, 안녕, 안녕.